어, <laughs> 반칙.
아빠 더 놀자.
아! <laughs> 아! 더 놀자고? 놀아야지. 아빠도
놀자!
놀 준비 돼 있나요?
네.
오늘의 이야기, 책과 빠밤.
건포도 빠밤.
<laughs> 오늘의 이야기는 책과 건포도 이야기입니다. 책과 건포도가 무슨 관계가 있냐고요? 물론 없겠죠. 있으려면 있겠죠. <laughs> 오늘의 얘기는 책을 머리 위에 얹어놓고 건포도를 많이 먹는 사람이 이기는 경기를 하겠습니다. 맨날 맨날 책 읽느라고 책 보느라고 수고들 많이 하십니다. 이렇게 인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예, 책 보는 것도 중요한데 책 가지고 한번 게임을 만들어 봤습니다. 출발해 볼까요?
네.
네, 준비 똑바로 앉으시고, 자, 책을 하나, 멋진 책을 아마, 자, 한번 해보세요. 멋진 책 하나, 어떤 멋진 책을 고를까요? 아하, 나는 오늘 토토와 팡팡 서비스, 팡팡 서커스를 골랐어요.
축구왕.
축구함 좋았습니다. 자, 한번 머리에 얹어볼까요?
시작.
그래, 얹어주시고 건포도를 준비했나요?
네.
건포도를 먹어주세요. 하나. <laughs> 과연 누가 많이 먹을 것인가? 다 먹었으면 몇 개를 하세요?
둘,
둘.
셋,
어, 또 올려. 셋.
넷,
넷.
다섯,
어, 이렇게 빨리. 다섯.
여섯,
여섯. 아, 이거 승부가 안 날 것 같은데 한번 봐주시죠, 저를.
일곱,
일곱.
아홉, 배불러.
자, 자, 승부가 안 나니까는 여덟 개야.
여덟,
자, 책 하나를 들어주세요. 책 하나를 이렇게 들어주세요. 손바닥으로 잘 들어주세요. 들고 먹습니다.
아홉,
<laughs> 아홉, 어,
열,
열. 너 빨리 먹어. 천천히.
열하나,
자, 자, 높이 좀 들어주세요. 높이. 너무 높아, 너무 높아, 너무 높아.
열둘,
됐다.
왜 이렇게 잘해?
열셋.
<laughs> 열세.
아, 다 먹겠네.
자, 높이 들어주세요, 높이.
열아홉.
아, 떨어졌어! 예! 빅케빈의 승리! <laughs> 아, 첫 번째 게임은 빅케빈이 승리를 했습니다. 예! 오랜만에 승리를 맛보는군요. 얼굴 마술.
아빠 더 놀자.
아, 맞아, 돌아오지요. 아, 두 번째 게임 돌아왔습니다. 예! 두 번째 게임은 준비됐나요?
네.
네, 두 번째 게임은 아까는 책 한 권 했는데 이번에는 좀 더 한 권을 얹어서 하나, 둘, 하나, 둘.
두 개. 둘.
<laughs> 이렇게 두 개를 머리에 착착 해가지고 얹습니다. 얹었나요?
잠깐만요.
준비됐나요?
예.
미니케빈, 미니케빈 머리를 잡아가지고 시작!
준비,
자, 하나, 둘,
시작.
셋, <laughs> 넷, 어, <laughs> 반칙. 어, 예, 예! 이렇게 승리! 예!
아빠, 나 이렇게 했잖아. 아빠는 이렇게 했잖아. 반칙!
반칙?
응.
반칙 아니에요.
반칙이야, 아빠. 아빠, 더 놀자.
아, 반칙. 좋습니다. 반칙. 비케빈의 반칙패로 일 대 일. 미니케빈. 마지막 세 번째 승부가 남아있습니다. 라운드 쓰리. 예, 세 번째 경기 돌아왔습니다. 역시 이번에는 건포도가 먼포도를 머리에 얹고요. 그리고 먼포도가 아니라 건포도 <laughs> 책을 하나씩 쌓는 경기입니다.
뭔 포도?
책을 쌓고 건포도가 떨어지거나 여기에 있는 책이 옆으로 떨어지면은 지는 경기. 먼저 시작하세요. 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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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. 떨어지게, 떨어지게. 상대방이 떨어지게 놔야지 금방 이길 수 있어요. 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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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.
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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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.
책이 다 떨어지면 어떡하죠?
책이 딱 떨어지면은 다시 가져와야죠. <laughs> 어? 책이 안 떨어질 것 같은데. 자, 그럼 고난이도의 방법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책 쌓기에 고난이도의 방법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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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그 위에 쌓나요? <laughs> 무너지면 지는 겁니다. 무너지면 지는 거예요. 이번에 앞으로. 어, 안 돼, 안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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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쌌어, 쌌어.
보면 지는 건.
손을 놓으면 지는 건데, 에? 예. 자, 이번에 빅캐빈. 이번에 미니캐, 아!
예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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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아, 이럴 수가요. 아.
컴포도!
미니 캐빈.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괜찮아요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아, 책이 이렇게 쓰러져가지고. 오늘 승리는 미니 캐캐캐캐 케밥이 아니라 케빈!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아유, 너무 힘들다. 비케빈, 미니 케빈, 그만 놀자.
아빠, 더 놀자.
아, 그만 놀아! <laughs> 예! 예!